이달 초 동해안에서 난 산불은 역대 최장 기록을 깨며 수많은 과제를 남겼습니다. 정부가 초대형 산불 대응 개선 등 대책을 내놨습니다. 서울과 태백을 오가는 태백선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고속철이 도입됩니다. 주민들은 조기 도입을 바라고 있지만 코레일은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반응입니다. 삼월 한 달간 도내 코로나십구 학생 감염자가 사만 명 넘게 발생했습니다. 소아들을 대상으로 하는 백신 접종 사전 예약률은 저조합니다. 자치경찰제가 시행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주민 체감도가 낮은 데다 제도도 뒷받침되지 않아 비판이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이달 초 경북과 강원 동해안 일대에서 난 산불은 역대 최장 기록을 남기며 많은 과제를 던졌습니다. 산림청은 초대형 산불에 대한 대응 지침을 마련하고 장비 확충과 산불 지휘 체계를 개선하는 등 중장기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열흘 동안 이어졌던 경북 강원 산불은 이만 칠백칠 헥타르에 이르는 산림을 초토화시켰습니다. 단일 시군 피해로는 울진군이 만 사천백사십 헥타르로 이천 년 동해안 산불 때 삼척 근덕의 피해 면적 만 삼천삼십삼 헥타르를 넘었습니다. 이번 대형 산불이 이십여 년 전과 다른 점은 같은 시기에 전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올해 삼월까지 발생한 산불은 삼백사 건으로 지난해보다 일 점 팔 배나 많습니다. 산림청은 한 번에 많이 발생하는 산불에 대응하기엔 진화 장비나 인력이 부족해 산불 피해가 더 커졌다고 분석했습니다.
경북, 강원 산불 시 진화 헬기 가동률이 저하되었고 잔불, 산불 장기화로 인해 전문 진화 인력 피로도도 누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단기 대책으로 경찰과 해경 헬기까지 산불 진화에 지원할 수 있게 장비를 갖추고 강원 동해안에 대형급 헬기 열세 대를 전진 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진화 자원을 확충하면서 숲가꾸기 사업과 임도 개설을 확대하고 산불에 강한 산림을 조성하는 등 산불 방지 기반을 구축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형 산불 취약 지역에서 산불이 발생하면 산불 초기부터 인접시군 진화 장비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동원할 수 있는 맞춤형 대응 전략 체계를 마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산불 대형화 경향에 대비해서 초대형 산불 개념을 도입하도록 하고 이와 함께 현장 대책본부장의 진화자원 동원 및 권한 등이 포함된 대응 지침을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갈수록 빈번하고 초대형으로 발전하는 동해안 산불, 국가적이고 유기적인 맞춤형 대응 체계가 시급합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서울 청량리역과 태백역을 잇는 태백선에 늦어도 이천이십팔 년까지 고속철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강원도는 고속철 도입을 더 앞당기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는데요. 최근엔 손실을 보전해주겠다는 조건까지 내걸었지만 코레일은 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무궁화호 열차가 산을 따라 굽이진 태백선 철로를 속도를 줄여 달립니다. 주변 동해선과 강릉선은 고속철이 벌써 도입됐지만 태백선은 무궁화호 운행이 전부입니다. 태백선 이용객들은 열차 선택에 제약이 있다 보니 불만이 많습니다.
짜증나죠. 저는 서울 한 번씩 가려면 진짜 짜증나요. 세 시간 반이 걸리잖아요, 그게.
고속철을 하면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뭐야 좀 많이 이렇게 승객들이 이용을 하겠죠. 편리하고 시간도 단축되고 이러니까.
이용객 불만이 높아지자 강원도는 당초의 고속철 도입 계획을 앞당기기 위해 코레일과 물밑 협상에 나섰습니다. 이르면 이천이십팔 년 단계별 폐차가 예정된 무궁화호를 대체할 고속철 이엠유 백오십 투입을 앞당긴다는 겁니다. 강원도는 지난달 코레일 사장과의 비공개 회동 등에서 손실을 보전해주겠다는 제안까지 했습니다.
더구나 또 그런 부분이 코레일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테고 자리를 마련해서 계속 건의를 드리고 있는 거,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코레일은 적자 노선이어서 고속철을 앞당겨 투입하기 어렵고 시간 단축 효과도 부족해 실효성이 낮다며 최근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코레일은 현재 세 시간 반 정도 걸리는 서울 청량리역에서 태백역 구간의 예상 단축 시간이 이십 분에 불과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체가 되게 좌우로 꼬불꼬불 하잖아요. 그래서 무궁화호만큼의 속도밖에는 못 다닐 걸로 예측이 돼요. 속도를 빨리 내서 단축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조그만 역들을 패스해서 단축되는 측면이거든요.
때문에 코레일은 속도 개선 효과가 있고 수익성이 좋은 경부선 등을 고속철 우선 도입 노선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태백선 고속철 도입은 교통 오지인 강원 남부 지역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지만 주민들이 바라는 조기 도입은 현실적으로 어려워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도지사와 교육감, 시장, 군수 등 도내 공직자 백칠십여 명의 재산 변동 사항이 공개됐습니다. 정부와 강원도 공직자윤리위원회가 오늘 관보 등에 공개한 자료를 보면 최문순 도지사는 십육억 삼천여만 원으로 전년도보다 일억 팔천여만 원 늘었으며 민병희 교육감은 전년보다 일억 삼천여만 원 늘어난 칠억 삼천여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최근 구정면 부동산 매매건으로 논란을 빚고 있는 김한근 강릉시장은 육억여 원, 김양호 삼척시장 사억여 원, 김철수 속초시장 칠억여 원, 심규원 동해시장 칠억 육천여만 원을 각각 신고했습니다. 류태오 태백시장은 태양광 사업으로 채무가 쌓여 이억 구천여만 원이 줄어든 오천삼백여만 원, 최승준 정선군수 오억 삼천여만 원, 한명준 고성군수 삼억 팔천여만 원, 김진하 양양군수는 삼억 사천여만 원 등입니다. 새학기가 시작된 삼월 한 달간 강원도 내 학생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사만 명 넘게 발생했습니다. 교육부에 따르면 이달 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도내 유초, 중, 고학생 사만 천구백십오 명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됐고 대학생도 육천오십이 명이 확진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기간 초중고 교직원은 사천이백사십사 명이 확진됐고 대학교 교직원은 칠백오십삼 명이 확진됐습니다. 한편 사흘째 도내에서 만 명대 신규 확진자가 나온 가운데 오늘도 오후 여섯 시까지 칠천사백팔십이 명이 확진돼 누적 확진자는 삼십사만 천칠백일 명으로 늘었습니다. 오늘부터 소아들을 위한 코로나 백신 접종이 시작된 가운데 지난 이십사일부터 진행된 접종 사전 예약률이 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만 오 세에서 십일 세 접종 가능 대상 강원도 인구 구만 천오백삼 명 가운데 천삼백오십사 명이 사전 예약을 마쳤습니다. 접종은 강원도 소아접종 지정 위탁 의료기관 서른여섯 곳에서 오늘부터 진행됐습니다. 강원도는 지정 위탁 의료기관에 전화해 백신 여부를 확인한 뒤 방문하면 당일 접종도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치안 강화 목적으로 출범한 자치경찰제가 시행 일 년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자치경찰이 도대체 뭐고 하고 있기는 한 거냐는 비판이 여전할 정도로 지역 주민 체감도 낮은 데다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사월 이일 전국에서 가장 먼저 출범한 강원도 자치경찰위원회. 주민이 치안의 주체로 참여하고 지역 특색에 맞는 치안 정책을 펼친다는 자치경찰제 신호탄을 쏘았습니다. 그동안 환경은 안심, 교통은 안전, 생활은 안녕이라는 삼안 운동을 펼쳤습니다. 교통사고 다발 지역 여덟 곳을 선정해 교통안전시설을 개선하고 불법 촬영 예방 시군 조례도 만들었습니다. 또 백다섯 곳의 경찰 지구대와 파출소 근무 환경도 개선해 오고 있습니다. 강원경찰위원회는 성공적 출범이라고 자평했습니다.
일 년 차는 우리가 기반을 다지는데 이 년 차부터는 도민들이 자치경찰제가 실감할 수 있는 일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자치경찰의 앞길은 여전히 험난합니다. 일단 주민들의 체감도가 낮습니다. 마을 치안 서비스의 직접적인 변화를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치안 수요는 많은데 이를 논의하고 개선할 행정체계가 제대로 정립되거나 가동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도 단위, 광역 단위 조직은 있는데 지역 단위에서 이제 조직이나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제도적으로는 연계가 어떻게 안 되게 그렇게 설계가 <laughs> 돼 있더라고요.
지역 치안을 담당하는 일선 경찰조차도 뭐가 바뀌었느냐고 되묻습니다.
헷갈린 무늬만 자치경찰 한다고 해놨지 지금 실질적으로 뭐 티비에 답게 바뀌거나 한 거는 사실 하나도 없지 뭐.
조직의 근간인 인사와 예산을 아직도 국가경찰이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다 보니 자치경찰제의 핵심 가치인 지역 치안 서비스 개선이 제대로 될 리가 없습니다. 실제로 올해 강원자치경찰위원회가 추진하는 도민 안전역점 사업은 아홉 개. 여성 안심 귀갓길 조성과 아동 안전지킴이집 운영, 치매노인 배회 감지기 보급, 불법 촬영 예방 안심 스크린 설치 등 주민 밀착형 치안 서비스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이걸 다 합쳐도 사업 예산은 고작 오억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치경찰제 시행 일 년이 되었지만 제도 개선이 뒤따라주지 않으면서 무늬만 자치라는 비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도내 여야 정당이 육 일 지방선거 후보자 선정을 위한 공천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은 내일까지 공천 신청을 받아 다음 달 사 일부터 십오 일까지 서류 심사와 면접을 진행하고 경선을 통해 늦어도 오월 초 공선, 공천 대상자를 확정할 계획입니다. 국민의힘 강원도당도 내일부터 팔 일까지 후보자를 접수하고 중앙당에서 부적격과 가산점 등 심사 기준이 확정되는 대로 공천 작업을 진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모레부터 지방자치단체장과 교육감의 행사 개최와 후원이 금지되고 정당과 후보자 명의의 선거 여론조사도 할 수 없습니다. 오늘부터 경기도 고양 행신역에서 강릉역까지 오가는 케이티엑스 열차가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강릉시는 오늘 고양 행신역에서 강릉역으로 들어온 첫 케이티엑스 연장열차의 환영식을 열고 열차를 타고 온 고양시 주민들과 함께 강릉 주요 관광지를 둘러보는 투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경기 서북부권과 강릉시를 연결하는 케이티엑스 열차는 행신역에서 아침 일곱 시 삼십삼 분, 강릉역에서 밤 아홉 시 이십팔 분에 출발해 하루 일 회 왕복합니다. 강릉시는 경기 서북부권 지역 주민들의 방문이 늘 것으로 기대한다며 향후 여건을 고려해 배차 횟수가 확대될 수 있도록 코레일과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여파로 귀국길이 막혔던 러시아 교민 칠십여 명이 오늘 동해항으로 입국했습니다. 외교부와 강원도 등에 따르면 러시아 지역 교민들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국내 항공사들이 러시아 항로 운항을 중단하자 한인회 등이 선박 임시 운항을 요청해 오늘 특별 여객선을 타고 동해항으로 입항했습니다. 한편 동해시는 이번 사태로 인한 연관 산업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오늘 관련 단체, 기업과 간담회를 열어 러시아산 석탄과 수산물 수입 감소에 따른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청명 한식을 전후한 산불 위험 시기에 소방당국이 영서지역 소방차량 스물네 대를 영동지역으로 이동 배치합니다. 강원소방본부는 내일부터 오는 십삼 일까지 춘천과 원주소방서 등 영서지역 소방차량 스물네 대를 영동지역 여섯 개 시군에 분산 배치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되면 영동지역 소방차량이 기존 예순두 대에서 여든여섯 대로 늘어나게 되며 이동 배치된 소방차량은 산불 대응과 산림 인접 문화재와 사찰, 민가 보호 등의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정선군 의회가 정선군에서 제출한 오천오백억 원 규모의 제일 회 추경 예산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추경 예산은 당초 예산보다 삼백구십육억 원 늘어난 규모이며 민둥산 복합스포츠센터 조성 사업과 정선 삼 교 접속도로 설치 사업 등이 포함됐습니다. 한편 고성군은 올해 당초 예산 대비 사백칠십오억 원 늘어난 사천오백이십삼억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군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오늘부터 미취업 청년들의 구직활동 지원금 신청이 시작됐습니다. 강원도 일자리재단은 미취업 청년들의 안정적인 구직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오늘부터 사월 십사일까지 청년 구직활동 지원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